이렇게 되면 바탕도 전반전 두 개의 공격을 다 완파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복제가 3개가 있습니다. 벌룬 폭탄을 쓰겠다는 건데 일단 아처퀸 3시 쪽 투입해서 진행시키고 6시 쪽에 도둑고블린 2마리 길정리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벌룬 넣고 일자로 드래곤과 드래곤 라이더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월부가 한 개가 있는 걸로 봤을 때는 바바킹과 아처퀸으로 홀을 잡겠다는 설계. 비행선은 복제를 여기 센터 쪽에 써주겠다. 복제가 이쪽으로 왼쪽으로 써주지 않을까? 위쪽으로 올라가네? 센터 쪽하고 위쪽에 올라가면서 복제가 들어갑니다. 자, 아래쪽에도 복제가 되면서, 자, 센터 쪽에 싱글 빨콩이 나왔지만, 빨콩이 나오면서 싱글이 제거 안 됐어요. 자, 어쨌든 홀방이 열렸기 때문에 뭐 홀은 바바킹만 스킬만 써도 뭐 홀은 제거가 될 것 같고, 근데 퀸 스킬이 빠질 것 같죠? 자, 퀸 스킬 빠질 것 같고요. 일단 홀은 잡아주는데 센터 쪽에 싱글이 제거 안 된 게 조금 아쉽지만, 한 번만 쏴주면 돼. 여기 싱글 한번 얼리자. 방출기랑 한 번만 얼려주면 될 것 같은데 로챔을 그냥 넣어줍니다. 역시 한번 얼려주면은 싱글 제거할 수 있고요. 로챔으로 일단 대공포를 잘라주면서 드래곤들의 생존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자, 얼굴이 한 마리가 나왔는데 더 이상 안 나오면 좋겠다. 자, 얼굴은 다 나와버렸고요. 하지만 투석기 잡았어. 오케이. 투석기 잡았으면은 더 이상 뭐 남은 드래곤 로얄 챔피언을 공격할 만한 뭐 지상 석궁도 지금 드래곤 라이더가 잡아줬기 때문에 요거는 완파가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바탕이 한 개 차이로 쫓아갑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탕에 또 두 번째 공격, 전반전에 공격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공격이 진행이 됩니다. 해골라버를 들고 오신 랄로님이고, 여기 바바리안 넣어서 약간 내전탑 체크 느낌이고, 바바킹 아처퀸 넣어서 바바킹은 여기 박격포방 거기에다가 아처퀸까지 잡아라, 약간 그런 느낌이고, 아처퀸으로 홀을 잡으러 들어가는, 아마 여기 해골 마법 하나 써줄 수도 있어.
진짜 써주네.
역시나 이제 어그로 끌어주면서 얼굴 넣고 아처퀸으로 홀을 잡으러 가요. 자, 바바킹 스킬 써서 아처퀸 잡고 로챔을 또 투입해서 이 투석기방을 정리하러 갑니다. 바바킹이 또 벽을 뚫어가지고 안쪽으로 들어와 준다면은 약간의 몸빵을 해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해골 트랩이 나오면서 싱글 한번 얼려야 되겠다. 이거 보고 계시나 모르겠는데 이거 어우 투명 어우 자, 로챔도 스킬이 나갔고 대공포 하나 더 잡아 그거. 자, 대공포 하나 더 잡고 로챔은 죽습니다. 그리고 퀸은 홀하고 싱글까지 잡아내고 내전탑까지 잡아내면서 헤드헌터도 한 마리 잡아주고, 이제는 라벌이 돌아가겠죠. 헤드헌터 한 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뭐 충분히 뭐 미니언만 넣어주면은 제거할 수 있어. 독마법 깔아주네요. 자, 방금 돌풍선이 잡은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아직 못 잡았구나. 독마법 깔아서 일단 잡았고, 로챔을 해골 마법 써주고 헤드헌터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센터 쪽에서 무적이 들어가야 될 텐데, 여기서 신속 분노 깔아주면서 무적이 들어가야 될 것 같다. 돌풍선도 터졌기 때문에, 자, 일단 무적 타이밍 빨콩 다 걸러내고요. 독수리 타워 대공포까지 정리하면서 멀티, 그리고 워든 석상까지 올려주고 분노를 이어주면서 8시 쪽을 뽀개로 갑니다. 아, 이러면은 지금 아이스 두 개 있는 거는 마법사 타워, 아처 타워만 올려주면은 끝나겠네요. 아, 역시 바탕도 전반전에 202완으로 일단은 바로 동점을 맹글어 버립니다.
란스도사 퀸일도사 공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퀸일 라버를 들고 오셨고 3시 쪽에서 일단은 클랜성을 미리 뽑아내고 거기에다가 비행선으로 홀을 잡아내고 퀸일 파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6시 쪽으로 이제 퀸이 내려오고요. 월부가 4개나 있기 때문에 벽을 뚫어서 싱글방으로 들어가는 건지 아니면 여기 방으로 들어가는 건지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월부로 6시 벽을 일단 한번 열어주고 한 번 더 열어주죠. 5시 벽도 열어줍니다. 퀸을 싱글방으로 넣지 않고 일단 5시 방으로 넣어줍니다. 안정적으로 들어가요. 자, 분노 깔아주고, 자, 퀸을 또 잡아내겠죠. 안녕. 그리고 클랜성이 날아간 상황이기 때문에 독마법을 퀸 쪽에 사용해주면서 퀸을 잡아냈고, 눈콩 체크 들어가면서 바바킹을 6시 쪽 넣어준다. 여기 월부가 하나 더 들어갈 것 같은데 일단은 저기 열어버리고 여기도 열어줘야 되겠죠? 그쵸? 그러면은 센터 쪽으로 퀸이 들어가서 이 멀티 두 개까지 다 잡겠다는 약간 그런 설계로 보입니다. 저 싱글은 나중에 이제 뭐 라벌이 다 이제 임무를 끝마쳤을 때 마지막에 잡겠다라는, 어차피 싱글 주위에는 대포밖에 없기 때문에 벌룬을 위협할 만한 방타가 없죠. 자, 바바킹도 스킬 쓰고 퀸도 이제 센터로 잘 들어왔습니다. 분노 한번 다시 또 이어줘야 돼. 분노 이어줘야 돼. 자, 분노 이어주고, 자, 그리고 이제 라벌이 돌아갑니다. 여기서 이제 바로 무적을 써주면서 헤드헌터로 바바킹을 잡아내면서 로챔을 살려줘야 되겠죠. 그쵸? 야, 퀸의 파트 너무 좋다. 자, 퀸이 지금 또 멀티도 공격을 해주고 있죠. 방출기는 힐러를 또 타겟팅하고 있고, 여기서 로챔을 올리면서 진행을 시켜주고 퀸 스킬 써줍니다. 한 번 더 올리고, 그러면 퀸도 들어왔기 때문에 공중석궁, 그 다음에 로얄 챔피언도 있기 때문에 로챔으로 로챔을 잡아내면 될 것 같고, 투석기도 방금 제거가 된 상황. 투명이 또 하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완파가 될 걸로 보입니다. 아, 근데 하노이 로얄이 너무 잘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일단은 가지고 왔고, 자, 일단 바탕, 오! 하노이도 로얄 완파 4개! 바탕도 완파 4개! 씨! 씨! 야! 야, 원익님 완파! 일단은 원익님은 완파라면서 바탕 올완파를 일단은 들고 왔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하노이 로얄이 이별만 하면은 승리할 수 있는데, 하노이 로얄 이별 제발! 하이트란. 자, 하이트란 공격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홀은 제거된 상황에서 헤드헌터가 Warden 스킬 뺐어. 자, 일단 Warden 스킬 뺀 거 좋아요. Warden 스킬 뺐고요. 라바까지 나왔쥬? 자, 드래곤 라이더가 이제 센터 쪽 멀티랑 그 위에 있는 멀티방을 정리하러 이동을 합니다. 자, 껌콩 나오고 분노를 깔아줍니다. 3시 쪽만 정리 안 되면 되는데, 아, 제발. 자, Warden 죽어. Warden이 죽어야 돼. Warden 딸피인데 죽는 거랑 안 죽는 거랑 엄청 크거든요. 일단 투석기랑 대공포 올려주고요. 아, 제발 Warden 죽어. 씨.
Warden 죽으라고! 아, 헤드헌터라서 바바킹을 잡는데 바바킹 못 잡을 거야. 빨콩 올라오고 껌콩 올라오고 한 번 더 올려줍니다. 라바! 라바, 라바, 라바. Warden 왜 안 죽냐, 쟤. 아우! 아, 대공포가 정리되고요. 아처타워가 정리됩니다. 일단 드래곤 라이더가 너무 많은데, 근데? 아, 이거 완파가 될 것 같네. 잠깐만, 이거 시간이, 이게 베트남 챔피언이 슈퍼 드래곤을 두 번을 써가지고 시간이 짧을 것 같은데. 어! 아! 제발! 부탁이야! 아, 제발! 아! <laughs> 바바킹! 일단 어그로 좋았고. 자, 라바 어그로! 라바 어그로! 자, 라바 펌 어그로 끌어! 거기서 13초 동안만 끌고 있어. 자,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자, Warden 죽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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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대박. 와, 99% 이별로 마무리가 됩니다. 와, 야, 미쳤다. 야, <laughs> 와, 15대 14로 바탕이 승리합니다. 아, 미쳤습니다. 이거는 기적입니다. <laughs>
둥 둥 둥 둥 둥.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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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둥 둥 둥 둥.